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칠 일 국립중앙박물관으로 떠나는 아주 특별한 시간 여행을 함께 하실 여러분을 위해 상세하고 풍성한 관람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국립중앙박물관은 그야말로 역동적인 문화와 예술의 중심지가 될 텐데요. 여러분의 발걸음을 멈추게 할 다채로운 전시와 함께 시대를 초월한 이야기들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국립중앙박물관에 숨겨진 보석들을 찾아 떠나는 깊이 있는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이 가이드가 여러분의 박물관 경험을 한층 더 풍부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의 눈길을 사로잡을 전시는 바로 특별전인 인상주의에서 초기 모더니즘까지 빛을 수집한 사람들입니다. 이 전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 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오 일까지 특별전시실 일에서 장장 네 개월간 진행되는데요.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세계적인 미술관, 메트로폴리탄 박물관 소장 로버트 리먼 컬렉션의 회화와 드로잉 육십오 점이 국내 최초로 공개됩니다. 여기에 유럽 회화, 근현대 미술, 미국 미술, 드로잉과 판화부서의 주요 작품 십육 점을 더해 총 팔십일 점의 시대를 대표하는 걸작들을 만날 수 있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규모의 전시입니다. 이 전시는 단순히 아름다운 그림을 감상하는 것을 넘어 십구 세기 후반부터 이십 세기 초반까지 인상주의에서 초기 모더니즘으로 예술의 흐름이 어떻게 변화하고 발전했는지 그 격동적인 전환기를 깊이 있게 조명합니다. 몸, 초상과 개성, 자연, 도시와 전원, 물결이라는 다섯 가지 핵심 키워드를 통해 화가들이 전통적인 회화 장르의 틀을 깨고 어떻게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해석하고 표현했는지 상세하게 보여줄 것입니다. 클로드 모네의 빛의 유희, 에드가 드가의 무대 뒤 풍경, 빈센트 반 고흐의 강렬한 색채 등 거장들의 숨결이 담긴 작품들을 직접 마주하며 예술사의 중요한 순간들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관람객들의 반응 또한 뜨거운데요. 특히 빛과 그림자가 만들어내는 명암의 대비가 인상 깊다는 평이 많습니다. 순간의 인상을 포착하여 캔버스에 담아낸 화가들의 뛰어난 관찰력과 표현력에 감탄하게 될 것입니다. 인체, 자연, 도시, 바다 등 다양한 주제를 인상주의 특유의 분할된 색채와 짧은 붓질로 풀어낸 기획력이 돋보인다는 호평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림 속에서 춤추는 빛과 색채의 향연에 흠뻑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이 전시는 예술 작품을 통해 시대를 읽고 인간의 감성을 이해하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각각의 작품이 담고 있는 역사적, 예술적 의미를 음미하며 시대를 초월한 거장들의 메시지를 느껴보세요. 작품의 세부적인 붓터치 하나하나, 색채의 미묘한 변화까지 놓치지 않고 감상하며 자신만의 해석을 더해가는 재미도 놓칠 수 없을 것입니다.
특히 조용한 공간에서 작품을 마주할 때 더욱 깊은 감동을 느낄 수 있으니 여유로운 관람을 위해 오디오 가이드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을 초대할 곳은 용산 개관 이십 주년을 기념하는 테마전인 이십 년의 이야기, 유물과 사람입니다. 이 전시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상설전시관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이 용산시대를 연지 이십 년이 되는 뜻깊은 해를 기념하여 기획된 전시로 지난 이십 년간의 조사와 연구를 통해 그 가치가 새롭게 재조명된 소장품 이십 건을 엄선하여 선보입니다. 이 유물들은 단순한 오래된 물건이 아니라 우리 역사와 문화 속에서 살아 숨쉬었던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 시대를 담고 있는 귀중한 문화유산입니다. 각 유물이 품고 있는 흥미로운 배경과 숨겨진 이야기들을 따라가다 보면 마치 시간 여행자가 된 듯 과거의 삶과 정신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박물관이 걸어온 발자취와 함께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 밝혀낸 유물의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박물관은 유물을 수집하고 보존하며 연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유물을 통해 과거의 삶을 재구성하고 대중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전시를 통해 박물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을 엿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한 조각의 도자기 파편이 첨단 과학기술과 인문학적 연구를 통해 어떤 시대에 어떤 사람들의 삶을 이야기하는지 밝혀내는 과정은 그 자체로 한편의 흥미로운 다큐멘터리 같을 것입니다. 스물 개의 이야기는 각각 독립적이면서도 서로 연결되어 우리의 역사를 더욱 풍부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유물의 재발견이 어떻게 우리의 역사인식을 변화시키고 확장하는지 경험해보세요. 각 유물 옆에 비치된 자세한 설명을 읽고 가능하다면 관련 영상 자료도 함께 시청하며 입체적인 관람을 시도해 보시길 권합니다. 특정 유물에 얽힌 개인적인 사연이나 발굴 비화 등을 통해 유물에 더욱 깊이 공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외에도 흥미로운 테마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각진 백자 이야기 테마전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유월 이십일일까지 분청사 기백자실에서 장기간 진행됩니다. 한국미의 정수를 보여주는 백자의 다양한 형태와 조형미를 깊이 있게 탐구할 수 있는 전시입니다. 특히 제목처럼 각진 백자들이 어떤 독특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형태가 당시 사람들의 미의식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살펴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백자는 단순한 도자기를 넘어 조선시대의 사상과 예술혼이 담긴 귀중한 문화유산입니다. 유교적 이상을 추구했던 조선시대 선비들의 절제된 정신세계가 백자의 소박하면서도 단아한 아름다움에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각진 백자들이 보여주는 절제된 아름다움과 정교한 기법을 통해 조선시대 장인들의 뛰어난 솜씨와 예술적 감각을 느껴보세요. 단순히 희고 깨끗한 백자를 넘어 각이 주는 조형미와 다양한 기법, 그리고 시대별 변화를 심도 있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청화백자가 보여주는 화려함과 순백자가 보여주는 단아함의 대비를 통해 당시 시대상이 어떻게 백자에 투영되었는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각 백자의 제작 시기와 용도, 그리고 출토지를 상상하며 백자가 지나온 천년의 시간을 느껴보는 것도 좋습니다. 백자 하나하나에 담긴 조선시대 사람들의 이야기와 염원을 읽어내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도예 기술의 발전과 함께 변모해온 백자의 역사를 따라가며 한국 도자기의 진정한 아름다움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특히 자연광이 스며드는 전시 공간에서 백자의 오묘한 빛깔을 감상하는 것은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상설전시관 이 층 기증일실에서는 두 발로 세계를 제패하다라는 제목의 특별한 전시가 진행됩니다. 이 전시는 바로 마라톤 영웅 손기정 선생을 기리는 감동적인 전시입니다. 손기정 선생은 일제강점기라는 비극적인 시대 상황 속에서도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며 우리 민족에게 커다란 희망과 자긍심을 안겨주었던 위대한 인물입니다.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한 인간으로서 그리고 한 민족의 영웅으로서 그가 겪었던 고뇌와 역경, 그리고 불굴의 의지를 생생하게 느껴볼 수 있습니다. 손기정 선생의 실제 유물들과 당시의 기록들, 예를 들어 그의 마라톤화, 우승, 월계관, 당시 신문기사 등을 통해 그가 어떻게 두 발로 세계를 제패하고 우리 민족의 염원을 담아 뛰었는지를 감동적으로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한 스포츠 영웅을 넘어 식민지 시대의 아픔을 온몸으로 겪어내면서도 결코 희망을 잃지 않았던 한 인간의 위대한 삶을 만나보세요. 전시된 자료들을 통해 당시의 시대 상황과 손기정 선생의 개인적인 고뇌를 깊이 이해할 수 있으며 그가 보여준 투지와 정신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되새겨볼 수 있습니다. 젊은 세대에게는 역사적 인물의 위대함을 알리고 기성세대에게는 그 시절의 감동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중요한 전시가 될 것입니다. 손기정 선생의 삶은 단순히 마라톤 기록으로만 설명될 수 없는 한 시대의 정신을 상징하는 거대한 서사시와도 같습니다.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인간 승리의 드라마를 느껴보시길 강력히 추천합니다. 특히 그의 사진과 영상 자료는 당시의 생생한 감동을 그대로 전달해 줄 것입니다. 그가 일장기를 달고 금메달을 받았을 때의 비통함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족의 자긍심을 지키려 했던 그의 굳건한 의지를 깊이 이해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 경기를 넘어선 우리 민족의 독립을 향한 염원과 저항 정신의 상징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참고로 관람에 앞서 몇 가지 중요한 안내 사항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약 네 개월간 상설전시관 이 층 서화관이 휴실될 예정이오니 관람 계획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에는 상설전시관 청자실 삼백삼 호이 임시 휴실될 예정이오니 청자 관련 전시 관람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다른 날 방문하시거나 이 점을 숙지하시어 동선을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 박물관 내에는 관람객들의 편의를 위한 다양한 시설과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넓고 쾌적한 휴게 공간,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식당과 카페, 그리고 박물관의 소중한 유물들을 모티브로 한 기념품을 구매할 수 있는 뮤지엄 숍 등 여유롭게 관람을 즐기시고 잠시 쉬어가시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박물관 카페에서 아름다운 정원 풍경을 바라보며 따뜻한 차 한 잔을 즐기는 것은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러분, 국립중앙박물관은 단순히 유물을 모아놓은 수장고가 아닙니다. 이곳은 과거와 현재가 만나고 우리의 유구한 역사와 찬란한 문화가 살아 숨쉬는 생생한 교육의 현장이자 예술적 영감을 선사하는 치유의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특별하고 흥미로운 전시 외에도 다양한 상설 전시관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사시대부터 고대, 중세, 근세, 그리고 근현대까지 우리 민족의 유구한 역사와 찬란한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상설 전시관을 천천히 그리고 깊이 있게 둘러보시면서 각 시대의 유물들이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박물관은 항상 여러분에게 새로운 지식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각 유물 앞에 서서 그 유물이 품고 있는 이야기, 만들어진 배경, 사용되었던 시대상, 그리고 당시 사람들의 삶과 생각에 대해 잠시 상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삼국시대의 화려한 금관을 보면서 신라인들의 뛰어난 금속 공예 기술과 종교관, 그리고 당시의 왕권이 얼마나 강력하고 신성시되었는지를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고려청자의 오묘한 비색을 감상하며 고려인들의 미적 감각과 도예 기술의 정수를 느껴보는 것도 매우 의미 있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각 유물의 제작 기법, 사용된 재료, 그리고 조형미를 세심히 관찰하며 당시 장인들의 숨결을 느껴보세요. 시대별로 변화하는 유물의 형태와 문양을 통해 역사적 흐름과 문화적 특징을 파악하는 것은 깊이 있는 관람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유물 하나하나가 마치 살아있는 역사 교과서와 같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디지털 기술이 접목된 전시 해설을 활용하여 유물에 대한 더욱 풍부한 정보를 얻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박물관 곳곳에 설치된 키오스크나 모바일 앱을 통해 유물의 상세 설명, 관련 영상, 그리고 삼디 모델링 등을 접하며 더욱 입체적인 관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립중앙박물관은 넓고 아름다운 야외 공간과 조경시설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 전시 관람 후에는 박물관 주변을 산책하며 고즈넉하고 평화로운 풍경을 즐기는 것도 좋은 휴식이 될 것입니다. 특히 가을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십일월에는 야외 공간이 단풍으로 물들어 더욱 아름답게 느껴질 것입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들고 박물관 정원을 거닐며 잠시 사색에 잠겨보거나 혹은 친구나 가족과 함께 담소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박물관은 아이들에게도 훌륭한 교육의 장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유물을 보면서 질문하고 대화하며 역사를 쉽고 재미있게 배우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박물관 내 어린이 박물관도 별도로 운영되고 있으니 어린 자녀와 함께 방문하시는 분들은 이 공간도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직접 만지고 체험하면서 유물과 역사를 더욱 친근하게 느낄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린이 박물관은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전시물을 제공하여 지루하지 않고 즐겁게 역사와 문화를 배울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박물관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아이들이 역사적 상상력을 키우고 문화유산에 대한 애정을 함양할 수 있도록 돕는 것도 좋습니다. 박물관은 단순한 유물 보관소를 넘어 미래 세대에게 과거의 지혜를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어린이들이 박물관에서 얻은 경험은 그들의 인성과 지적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며 우리에게 새로운 영감을 제공하는 살아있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과거의 지혜를 통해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설계하는 데 필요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곳에서 얻어갈 지식과 감동, 그리고 소중한 추억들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박물관에서의 경험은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것을 넘어 오감을 통해 느끼고 마음으로 간직하는 깊은 울림을 선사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많이 만드시길 바라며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박물관 직원들에게 문의하시고 친절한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직원들은 여러분의 관람 경험을 최고로 만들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주차시설, 이동 동선, 편의시설 등에 대한 정보도 미리 확인하시면 더욱 편리한 관람이 가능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정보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특별한 국립중앙박물관 관람 계획을 세워보세요. 그럼 즐겁고 유익한 관람 되세요. 감사합니다.